그 한 집안의 결과가 굉장히 풍비박산나고 좋지 못한 결과로 진행되는 모습을 상상을 하면 제가 그게 겁나서 사실 이렇게 많은 분들의 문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가맹점을 내주지 못했던 것입니다. 저한테 GDR을 갖다 줘도 저는 해당 지점 매출을 잘 찍을 수 있습니다. QED를 갖다 줘도 저는 해당 지점 매출을 잘 찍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미 매장을 운영하고 계신가요? 그 매장 제가 투입되면 그 매장 매출 찍어드릴 수 있습니다. 유나우골프가 이런 식으로 업무를 보고 있기 때문에 유나우골프를 선택해 주신 점주님들께 본점을 이미 2년간 운영을 잘 하고 있는 내용들 전부 다 그대로 전복을 시켜드려서 저희 유나우골프를 선택해 주신 모든 점주님들께도 좋은 결과를 맞이할 수 있게 본사에서 직접 업무를 진행을 한다는 겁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나우골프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유나우골프에 관심이 있어서 이제 창업을 문의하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이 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이제 원하는 게 뭐냐면 매장을 오토로 운영이 가능한지, 그리고 내 부가적인 수입원을 창출하기 위해서 저한테 문의해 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 명확하게 좀 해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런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앞으로 어떠한 방향성을 가지고 창업을 바라볼 것인가, 그리고 유나우골프를 선택을 했었을 때 어떤 식으로 내가 투입이 되거나 어떤 식으로 내가 매장을 운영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그림이 그려질 거라 확신합니다. 자, 일단 유나우골프에 이제까지 문의하셨던 분들, 유나우골프에 이제 만약에 찾아오셔서 저랑 직접 대면 상담을 하면은 이제까지 문의가 들어왔던 모든 DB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한테 문의가 들어왔던 분들이 300건이 넘습니다. 직접 전화로 문의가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대면 상태에서 창업에 대한 미팅을 진행을 한 적도 있고, 이메일로 문의를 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제가 이 300분 정도에 해당하시는 분들을 상담을 하고 나서 알게 된 게 뭐냐면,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분들이 원하는 것은 오토 매장이나 부가적인 수입원입니다. 제가 본사 대표로서 처음에 저 질문을 받으면은 이제까지 다 거절했었습니다. 왜냐면 제가 무인 24시 골프 연습장을 혼자서 만들고 지금 2년간 잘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자리 잡기까지는 최초 1년 동안에 제가 업무에 임했던 그 내용들 때문입니다. 저는 거의 여기에서 숙식을 해결해 가면서 매장에 상주하면서 업무를 진행을 했었어요. 제가 최초이고 여기에서 어떠한 사고가 발생될지도 모르고, 그리고 제가 운영하면서 여러 가지 했던 것들이 전부 다 데이터로 쌓일 수 있는 좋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직접 상주해서 업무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 결과 이렇게 동네에서 저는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애초부터 이런 입장으로 만약에 접근을 하신다면 아, 그 매장은 결코 좋은 결과를 맞이하지 못할 수 있겠다 라고 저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문의 들어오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매장을 못 내드렸습니다.
전부 다 거절을 했어요. 그러면 지금 유나우골프 본점은 어떠냐? 네, 오토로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거의 매장에 대해서 일체 관여를 안 하고 있습니다. 매장 운영에 대해서는 충분히 직접 점주가 상주를 하거나 점주가 직접 업무를 보지 않더라도 충분히 매장은 운영이 가능합니다. 근데 그 가능하게 만드는 데까지의 충분한 시간이 걸리는 건 확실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이분들의 이 원하는 니즈는 충족을 못 시켜드리는 거 아닙니까? 처음에 상주하거나 처음에 투입이 돼서 매장이 어느 정도 오토로 들어갈 수 있게까지 자리 잡는 그 과정, 그게 들어간다면 이거를 희망하시는 분들한테는 니즈를 충족을 시켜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고민을 해보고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 내용들 토대로 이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보시면 이 모든 것들에 대한 내용이 좀 더 선명해지고 명확해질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오토로 매장이 운영이 되려면 시스템이 잡혀 있어야 됩니다. 자, 그 시스템은 여러 가지가 있죠. 네, 바로 광고 마케팅입니다. 이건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뭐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온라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프라인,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인력입니다. 말 그대로 매장을 관리하는 인력이 필요하겠죠. 네, 이렇게 매장 관리하는 인력이 필요하고 레슨을 해야 되는 레슨 프로가 필요하겠죠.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들이 다 갖춰져 있으면 이 매장은 오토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자, 이 부분을 보통 누가 만들어야 되죠? 사장이 만들어야 됩니다. 요식업도 마찬가지고요. 내가 차리면 처음에 다 내가 관여해서 운영을 하다가 해당 부분에 적절한 인력을 채용을 하고 이분에게 그 해당 부분에 채용된 인력의 업무를 충분히 이제 육성을 하는 거죠. 그게 완벽하게 됐었을 때 매장이 오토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새로 창업하시는 분들 이 업무에 대해서도 모르는데 이 해당 적재적소에 적당한 인력을 배치하는 것조차 당연히 안 되지 않습니까? 유나우 골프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매장을 오픈을 하시고 나서 여러 가지 시뮬레이터 업체들 있잖아요. 매장이 안 된다고 해서 본사에서 파견을 나오거나 투입이 돼서 매장을 살리는 그런 역할을 하진 않습니다. 유나우 골프는 그걸 합니다. 제가 최근에도 뭐 매장을 오픈을 했지만 해당 매장이 매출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저희 본사 직원 2명이 파견 나가 있어요. 실제로 그거에 대해서 매출이 지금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제가 영상 업로드를 해서 실제 매출을 인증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이 중요한데 이거를 우리가 이제 프랜차이즈 계약을 하게 되면은 이 교육이라는 게 있습니다. 교육. 이 교육적인 영역이 있는데 이 교육이 보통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본사에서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유나우 골프는 어떻게 할 거냐? 본사에서 진행이 아니라 바로 실전 교육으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매장을 운영을 희망하시는 분들께 저희가 매장을 오픈하는 그 시점부터 본사에서 인력이 파견됩니다. 이미 광고 마케팅을 본사에서는 제가 직접 본점을 2년간 운영을 했기 때문에 그 어디보다 잘합니다. 이 동네에서 제가 상위권 매출을 계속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채널에 제가 다 상단에 노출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할 줄 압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점주님들께 본사 교육을 통해서 알려드리면 과연 이 부분이 원활하게 될까요? 블로그 포스팅도 해야 되고 네이버 플레이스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정보도 다 등록을 해야 되고 온라인 채널도 다 구축하고 뭐 여러 가지 SNS도 다 해야 되는데 이것만 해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세팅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말을 어떻게 조리 있게 해야 되고 알림 기능을 사용해야 되고 상담 기능, 톡톡 기능 여러 가지 다. 자, 근데 본사에서는 이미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 이거를 저희가 직접 만들어 드리는 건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가 하고 있는 거 그대로 다른 매장에 똑같이 해드리면 되니까. 이 내용도 똑같습니다. 자, 매장 관리 부분 있죠. 이거를 요렇게 희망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필요한 인력이 바로 점장이 되거나 아니면 직접 투입하실 수 있는 분들은 점주가 되는 겁니다. 자, 누가 파견을 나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본사 직원이 직접 파견을 나갑니다. 자, 그러면 본사 직원이 점장이랑 같이 업무를 보던가 점주님이 직접 투입이 되실 거면 점주님이랑 함께 본사 직원이 같이 업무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점장은 어디에 있냐? 만약에 점주님이 직접 투입해서 업무를 안 보시는 매장일 경우에 처음에 저희가 가맹계약을 체결을 하고 인테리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때 점장을 바로 채용 공고로 올리면 됩니다. 그리고 그분들에 대한 면접 본사에서 다 같이 진행을 해드립니다. 점주님이 시간이 되시면은 같이 면접을 진행을 하시면 되고, 점주님께서 시간이 안 되시면은 본사에서 직접 면접을 해당 지점에서 다 진행을 할 겁니다. 점장도 다 저희가 뽑아드릴 겁니다. 점장도 다 뽑아드리고, 이 프로, 내가 골프 업종에 종사하셨던 분들은 이 프로를 채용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내 본업은 따로 있고 골프 연습장을 창업을 한다는 이유로 해당 업계에 있는 프로님이라고 불리는 어떤 전문가를 채용하는 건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본사에서 직접 다 해드립니다. 실제로 지금 오픈한 매장 저희가 다 직접 해드렸습니다. 제가 직접 해당 지점에 가서 약 한 50여 명에 되는 이력서를 다 받고 거기서 필터링 한 다음에 약 20여 분을 직접 제가 면접을 봤습니다. 제가 직접 면접을 보고 점주님이랑 충분히 상의를 한 후에 적절한 인력을 몇 명을 뽑아서 배치를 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점장 부분도 저희가 직접 면접을 보고 채용을 했습니다. 이거를 해보니까 요걸 희망하시는 분들의 니즈를 저희가 충족을 시켜드릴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된 거라고 저는 확신했습니다. 자, 다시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자, 매장을 처음에 오픈을 하는데 나는 투자만 하고 오토를 돌아가거나 아니면 그 무인으로 부가적인 수입원 창출을 희망하시는 분들한테 필요한 것들이 바로 이 마케팅 부분, 그 다음에 인력에 대한 채용입니다.
자, 점주님이 직접 투입하시면 본사에서 파견되신 분들이랑 이런 작업들, 그리고 초반에 매출을 찍는 작업들을 직접 실전 교육으로 진행이 되면 됩니다. 하지만 점주님께서 직접 투입을 하시는 게 아니고 점장을 채용을 할 거다 하면은 점장도 본사에서 직접 채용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점주님이 뽑든 저희가 뽑든 상관없지만 그 이후에 육성, 교육은 저희가 직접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점장도 저희가 직접 뽑아드리고 또 프로님도 저희가 직접 뽑아드립니다. 직접 뽑아드리고 그분들에게 저희가 어떻게 한다고요? 이 교육적인 부분을 본사 교육이 아니라 실전 교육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이 실전 교육으로 진행이 되면 어떤 게 되겠습니까? 현장에서 바로 매출을 같이 찍어드리는 겁니다. 온라인 마케팅, 오프라인 마케팅 진행하고 매장 관리할 수 있는 점장이랑 본사 직원이랑 같이 투입이 돼서 유입되시는 분들 전화 응대하는 모습을 본사 직원이 직접 앞에서 보여드릴 거고, 방문을 했었을 때 결제가 나올 수 있게 상담하는 방법, 그 상담 스킬도 같이 보여드릴 거고, 결제가 나왔었을 때 이분들 회원 등록하고 이용하는 방법 안내하고 가이드하는 모습을 전부 다 실전 교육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 점장은 자연스럽게 이 매장에 대한 운영에 대한 책임감이 생기고 이거에 대해서 원활하게 업무를 보고 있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실제 저희 유나우골프 가맹점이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오토로 돌아가고 있어요. 이미 오토로 돌아가는 건 저는 상상도 못했어요. 제가 1년간 여기에서 완전 숙식을 해결하면서 상주를 했었기 때문에. 그런데 그 부분을 저희가 명확하게 파악을 하고 파악된 이 내용들을 저희가 해소를 해드리니까 오토로 매장이 운영이 가능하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네, 여러 시뮬레이터 업체가 있습니다. 여러 시뮬레이터 업체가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매장이 운영이 잘 원활하게 안 된다 해서 본사에서 직접 파견 나와서 이런 부분들을 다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매출 향상을 위해서 직접 본사에서 투입돼 가지고 점장을 뽑아주고 상주해 가면서 매출의 문제점이 뭔지 메뉴판을 바꾼다든지 뭐 어떤 판촉 활동이라든지 광고 마케팅, 온라인, 오프라인 이런 것들을 같이 작업을 진행해주는 업체는 대한민국에 없습니다. 유나우골프는 이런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좋지 못한 결과를 맞이했었을 때 그 한 집안의 결과가 굉장히 풍비박산나고 좋지 못한 결과로 진행되는 모습을 상상을 하면 제가 그게 겁나서 사실 이렇게 많은 분들의 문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가맹점을 내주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본사에서 조금만 더 신경을 써서 이 부분을 해결해 드릴 수 있다면 점주님들께 전부 다 좋은 상황을 맞이하게 만들어 드리고 그 부분을 본사에서 직접 투입을 해서 여러 가지가 함께 운영되는 방법을 저희가 제안한다면, 여러분들의 모든 방식을 공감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잘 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유나우골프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가 됩니다. 저한테 GDR을 갖다 줘도 저는 해당 지점 매출을 잘 찍을 수 있습니다. QED를 갖다 줘도 저는 해당 지점 매출을 잘 찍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미 매장을 운영하고 계신가요? 그 매장 제가 투입되면 그 매장 매출 찍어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와는 상관이 없는 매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유나우 골프라서 제가 무조건 매출을 잘 찍어드린다는 게 아니라 유나우 골프가 이런 식으로 업무를 보고 있기 때문에 유나우 골프를 선택해 주신 점주님들께 본점을 이미 2년간 운영을 잘 하고 있는 내용들 전부 다 그대로 전복을 시켜드려서 저희 유나우골프를 선택해 주신 모든 점주님들께도 좋은 결과를 맞이할 수 있게 본사에서 직접 업무를 진행을 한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희망하시는 분들께 어떻게 좋은 답변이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비슷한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구독을 눌러주시면 매주 새로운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양질의 컨텐츠를 제공하는 유나우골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